건강한 백세를 위한 채널 원더셀.
원더풀.
안녕하세요. 기능의학 인증의 김지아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김지윤 원장입니다.
요즘 너무 덥잖아요, 원장님.
네, 너무 덥죠.
요즘 막 너무 더워서 열대야에 잠 못 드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불면증, 또 네, 기능의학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고 이제 수면의 질 향상에 대해서 도움이 될 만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네.
잠을 자는데 개운하지 않고 그 잠을 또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있고, 밤마다 생각이 많아지고 중간에 자주 깨고, 음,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음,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수면 장애 환자분들이 보통 크게 두 가지 정도로 그 불편감을 호소하시던데, 어떤 분은 이제 잠이 드는 게 어렵다 이러시고, 어떤 분은 잠은 드는데 이제 금방 깬다, 계속 잠드는 게 힘들다 이러시더라고요.
음. 네. 음. 음. 네, 네. 네, 네.
두 가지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아, 네. 우리 이제 잠이 들기 힘든 거는 이제 입면 장애라고 하고요. 그리고 잠을 이제 자꾸 중간에 깨는 게 이제 유지가 잘 되지 않는 유지 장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입면 장애, 잠이 잘 못 드는 경우는 어, 첫 번째로 이제 가바의 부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음.
이제 알파파를 유지, 유지해주고 잠이, 뭐 마음이 편안해져서 이제 잠을 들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가바라고 하는 물질인데, 이제 그게 부족한 경우, 혹은 코티솔, 이제 우리 스트레스 호르몬 중에 하나죠. 코티솔이 너무 과해서 그리고 잠이 아예 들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요.
음.
세로토닌이나 아니면 낮에 활동이 좀 부족하다 보니, 아니면 나이가 너무 많으셔서 이제 멜라토닌이라고 하는 이제 수면 호르몬이 부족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낮에 너무 카페인을 많이 드신다던가, 아, 아니면은 이제 블루 라이트, 이제 핸드폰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네.
블루 라이트로 인한 이제 장애, 너무 생각이 많으신 거예요. 과도한 뇌 활동이 원인이 돼서 잠을 못 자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유지 장애인데요. 어, 잠을 유지를 하지 못하고 자꾸 깨는 분들인데, 그 큰 주요 원인 중에 한 가지가 수면 중에 생기는 저혈당이에요. 근데 제가 좀 그런 <laughs> 케이스인데, 네, 저는 배가 고프면 잠을 못 자거든요.
아, 네. 아, 그러시군요.
또는 뭐 해독 장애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새벽에 갑자기 이제 간을 해독하는 중에 이제 잠이 깨는 분들도 있고요.
오, 네.
네. 또 한 개가 이제 코티솔이 너무 일찍 분비가 되는 바람에 이제 일찍 깨는 분이 있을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멜라토닌이 부족해서 잠을 길게 유지를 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은 이제 보통은 이제 할머니들, 그거는 아무래도 코티솔이 좀 빨리 상승이 돼서 이제 깨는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이런 원인들이 있고, 이 원인이 잘 파악이 됐을 때 이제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그런 뭐 입면 장애라던가 유지 장애 이런 거 있는 분들에게서 병원에서 어떤 검사를 해서 좀
음. 이제 검사 같은 경우, 기능의학 검사 같은 경우는 소변 유기산 검사를 하고, 하기도 하고요. 소변 유기산 검사를 해서 어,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본다던가, 아니면 이제 한마디로 미토콘드리아 기능은 이제 낮에 충분한 피, 이제 에너지 대사가 잘 되지 않아서 피로가 누적이 돼서 이제 잠을 잘 못 자는 경우도 있으셔서 그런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본다던가, 아니면 신경 전달 물질의 대사를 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독소가 잘 배출되고 있는지 그런 경로를 확인하기 위해서도 소변 유기산 검사를 하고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부신 기능을 보면서 코티솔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디에이치이에이라던가 멜라토닌 리듬 같은 거를 볼 수 있는데, 타액 분비 검사를 통해서 일, 이제 시간마다 저희가 체크를 해서 그 타액 속에 있는 코티솔의 레벨을 측정을 해서 음, 내 이제 circadian 리듬이 이제 일주기 리듬, 이제 하루의 리듬이죠.
음, 네네.
내 호르몬 레벨이 잘 작동하고 있는지를 보는 그런 검사도 있고요. 그리고 장내 미생물 검사가 있습니다. 장내는 수면 중 각성과 어, 연관이 되어 있는, 관련되어 있는 독소가 있는지를 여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장 검사를 하고요.
오, 네네.
그리고 마그네슘이나 비타민, 아연, 멜라토닌 생성에 필요한 여러 가지 영양소를 평가할 수 있는 영양소 평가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저희가 이런 호르몬이라던가 그 대사뿐만 아니라 어, 뇌파가 또 불안정한 분들이 불면에 예, 일으킬 수 있어서 뇌파 검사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그쵸.
뇌파 유형에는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뇌파에는 베타, 알파, 세타, 델타의 뇌파의 비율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베타 같은 경우, 베타 뇌파 같은 경우는 어, 고각성, 스트레스, 과도한 사고, 계속 사, 너무 생각이 많은 사람 있죠.
음, 네네.
그럴 때 베타파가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알파파 같은 경우는 편안함을 주고 이완을 시켜주는 건데, 이게 또 모자라게, 알파파가 많이 모자라게 되면은 잠을 잘 잘 수 없어요.
음,
그리고 델타 같은 경우는 깊은 수면을 유지하게 도와주는 어, 또 뇌파이고요. 또 세, 세타가 있어요. 그때 몽, 몽환 상태, 몽롱한 상태죠.
네.
예, 요런 거 같은 경우가 어, 이거는 이제 어, 이제 너무 과도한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에이디에이치디나 이런 쪽으로 갈 수 있어서 이런 뇌파를 측정을 해서 뉴로피드백이라는 치료를 받기도 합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또 설명을 드리자면 어, 기능의학적으로 여러 가지 어, 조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좀 불편한 점, 음, 증후군이라던가 뭐 질환이 있을 경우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경우가 있는데 거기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부신피로 증후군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예, 너무너무 피곤, 내가 잠을 잤는데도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제 너무 부신 기능이 고갈이 되어서 코티솔 레벨이라던가 디에이치이 레벨이 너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게 회복이 안 돼서 잠을 자도 피곤한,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해서 번아웃 증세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가 많고 이제 현대인들이 이제 그 휴식을 제대로 취하지 못한 상태에서 고강도의 일을 계속 하다 보면 부신피로 증후군으로 갈 수 있고, 그럴 경우에는 또, 어, 잠을 자도 시원하지 않고 개운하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어, 나는 뭐 입면의 장애도 없고 유지의 장애도 없는데 잠을 잤는데도 피곤해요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신피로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부신 호르몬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희가 정성스럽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